난 너를 보자며 내 손을 뻗었어. 나는 너를 내 손을 뻗었어. Everybody wants to spy, yeah. Everybody wants to spy, yeah. 난 네가 네가 날 놓지 넌 날게 빛나줘. 방송 켰고요. 들어온 사람이 있을까 과연? 이, 이 열 시, 아, 열 시랑, 열 시 맞네.
음, 담배 가면서 발로란트 하고 있는 게 너무 재밌다.
랄랄라. 학원에서 발로란트 하는 게 재밌다고?
음,
자, 됐고요.
음, 그런 맛.
오, 공포게임 hi, 공포게임 hi.
음.
야씨, 오랜만이다. 아, 로블리 시참 한번 해보자, 오늘. delay가 그렇게 심하나, 지금? Delay 그렇게 심하냐? 나 방송 좀 해놔야겠다.
아, 진짜? 아이고야.
나 잠깐 헤드셋 좀 끌게. 미안. <laughs> 미안. 아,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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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야, delay 많이 느려?
와, 상대 킬조이 잘한다, 근데.
그럼 바로 해보자. 자, 시참 뭐로 해볼까? 올스타 해볼까? 햄버거집 해보자. 햄버거집. 햄버거 요리. 자, 가자. 습 있거든? 아, 이글 남겨놔야겠다. 아, 근데 공포게임 너무, 너무만 찾아오는 것 같다. 걔 블라 방송에서는. 그 방송에서는 너만 찾아오는 것 같다. 공게임.
아, 배 아파, 배 아파, 배 아파. 근데 배고파. 근데 배불러, 배불러.
뭔 개소리야, 지금. <laughs> 배고픈데 배 아픈데 배고픈데 배 아픈다는 뭐야? 말장난이야?
음, 아, 진짜야, 근데.
그게 뭔 소리냐고. 배고픈데 배 아픈데 배고픈데 배 아파. 그건 뭔 소리냐고.
배 아픈데, 배고픈데, 배부른데, 밥 먹고 싶은데, 근데 밥은 먹기 싫고, 근데 배는 고프고, 근데 뭐지, 배는 아프고, 그냥 배부른데 배고파.
그냥 먹지 마. 나는 별을 잊으며 내 손에 빠졌어. 조가 느리긴 하네. 오, 나 구독자에 칠십육 명 됐어. 어쩌다가?
어, 뭐야, 겁나 좋겠다.
한 명이 늘었어. 뭐지? 어떻게 된 거지? 내가 알고리즘에 뜨나봐. 졸라 신기한데? <laughs> 야, 개신기해. 알고리즘에 뜨나봐.
와, 상대 킬조이 잘한다.
그치, 잘하지?
너 나 보고 있어, 지금?
아니, 안 보고 있는데? <laughs>
너 지금 무슨 방송해?
나? 로블록스. 할,
그 정도면 로블록스 중독 아닌가?
나 로블록스는 그렇게 많이 안 했단다?
아, 레포가 레알이야.
레포는 못 이겨, 한 시간을. 내 게임 중에서, 아, 아니다. 로블록스 이긴다. 로블록스 천 몇 시간 했었다, 야. 로블록스가 나 진짜 엄청 어릴 때부터 했던 거거든, 나 그거. 아는 사람들은 알 거야. 로블록스, 로벅스가 아니라 다른, 틱스였나? 그 다른 거 있었거든, 화폐?
아이씨.
로블록스 화폐, 로블록스에서 화폐가? 그거였었어, 난. 아우, 안 되겠다. 장시에 좀 다녀야겠다. 어, 로블록스 천 시간 찍었을걸?
으 으씨. 또야. 방실 왜 이렇게 많이 가?
주인장 왔고요. 아이고야. 뭐야, 사장님 다 어디 갔어? Delay가 약간 있긴 하네, 많이. 돈 내고 가. 아, 돈 냈네? 그래, 가. 일 달러? 아, 일 달러 안 봐줄려 했는데 봐줘야겠다, 일 달러. 참, 참깨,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. 오케이. 잘 만들고 있어. 특별한 소스는 이 두 개 다 빼고, 양상추, 치즈, 피클 없으니까 빼고, 양파 없으니까 빼고.
이번에 식을 때 좀 조심해야 될 듯?
나 와, 컴퓨터가 안 좋아서 delay가 심할걸?
어, 되는데 좀 사려야 될 듯.
킬조이 백삼십사.
자, 알아서 먹어. 먹어. 자, 아 해. 아, 아. 먹어, 그치. 어이구, 잘 먹네. 돈 내.
제이님 돌아오셨구나.
돈 내. 돈 내. 돈을 안 내. 오케이, 일로와.
<laughs> 아, 쟤 또 저거 한다. 그 햄버거 그거.
어, 맞췄네? 어떻게 맞췄어?
행복이 행복이 아무개 아무개.
어떻게 맞춤? 햄버거 그거 하는 거 어떻게 맞춤?
일단 사람을 튀긴다고 한 것부터 같다.
사람 튀긴다고는 안 했는데? 너 일로와 라고만 했는데, 뭐지?
감자튀김?
너 일로 와만 들어도 알아.
<laughs> 아이, 사장님 역시 나 잘 알아. 어.
아, 뒤치?
사장님은 사장님이야.
길치? 길치시라고? 아,
응,
이제 시끄럽게 또 하면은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보자.
저 아직도 발로란트 중.
있냐 사운드 보드. 아, 맞다. 이거 막아놨지?
저 방송 중이거든요? 그, 그, 그거 하지 말아주실래요?
아, 뭐야. 방송 중이셨어요? 아, 몰랐어요.
예. 유튜브는 저작권이 겁내 심하거든요?
아, 몰랐어요. 아, 죄송해요.
얘네들은 지,
엘레제이님 저랑 발로란트 같이 해요.
저 자야 되는데요.
지금 잔다고요?
지금 잔다고?
예.
신기한데?
아, 왜요? 자면 안 돼요?
신기해.
아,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운동 갔다가 발로 해야죠, 다시. 아, 그럼 저는 자러 가볼게요. 수고하십시오.
안녕. 아, 스파게티.
왜 자꾸 욕을 하라 하세요?
이, 아, 아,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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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어, 씨, 큰일 날 뻔.
왜 그래? <laughs> 왜 그래? <laughs> 대체 왜 그래?
아, 그냥 해버릴까? 방송 터트릴까?
어, 사장. 싸우고 싶다고 나랑? 지금? 해보자는 거야, 지금?
사장? 자, 마시지.
여기서 제트 지면 욕해야겠다.
돈 내. 돈 안 내? 놀러와. 돈을 안 내? 저기니까 부둣가가 있던데 바닷가에다가 버려버릴까?
어, 방금 제트가 멘트로 뭐라 했는지 알아?
뭐라 했는데.
아니, 이거 말하면 너 방송 터져.
씨. 유튜브는
<laughs> 지금 키고 있는 거 아니지?
키고 있는데 이미?
아니, 오디오 키고 있는 거 아니지?
켰어 방금.
그, 나, 안 나갔지?
나갔을걸? 너 슈발 하는 거 다 나갔을걸?
음.
사장 욕 좀 줄이랬잖아. 그래서 <laughs> 욕 좀 줄여. 내가 이거 재밌는 걸 알아내었어 사장. 이 지게차가 있더라고. 이거 다른 서버 공섭 가갖고 트롤짓 하고 있어야겠다. 천재인 것 같아 나.
아, 진짜.
왜 이렇게 또 화났어?
아, 킬조이 때문에 빡쳐가지고.
이미 이미 대가리가 전자레인지야. <laughs> 대가리가 전자레인지. 어떻게 하면 대가리에 전자레인지가 들어가지?
아, 아, 사장님 또 빡치게 생겼다. 아, 씨.
어느 사장님? 너 사장님 있었어? 너 사장님 있었냐? 아니 왜 성난 아나운서가 되었어? <laughs> 아니 아니 한국말 좀 해봐.
제트야, 난 에프오 눌렀어. 뭐라고 하지 마. 음. 아이씨, 스파게티가 먹고 싶은 날이네, 오늘은. 아니, 왜 썰은 안 치는 거임?